사백구십팔 번에 보시면요. X제곱에 플러스 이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이 루트 이의 마이너스 a는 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의 한 근이 지금 이제 x가 p 더하기 q의 루트 이 이렇게 될 때요. 다른 한 근과 상수 a의 값을 구하라 됐는데 p하고 q는 정수고요. a는 유리수라고 되어 있는 상황이네요. 그러면은 지금 저 이 차 방정식의 계수가 유리수라는 보장이 안 되어 있어요. 왜냐면 a가 유리수라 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무리수가 보장돼 버렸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. 넣으셔야 돼요. 와. 그냥 단순하게 넣을 겁니다. 켤레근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못해요, 지금. 그래서 저희는 여기다 넣으셔서 일일이 다 계산 다 뗄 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음. 너무 길어요. 그러면 정리 한번 해보죠. 루트 이로 묶어다 치면요. 이 피큐 그 다음에 여기가 이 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하나 묶이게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들 p의 제곱 플러스 이 큐의 제곱 그 다음에 루트 이가 없는 게 이 피 마이너스 a는 영이 잡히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일단 먼저 봐야 될 게 얘가 먼저 영이 되셔야 돼요. 그러면은 저희가 보실 게 하, 되게 불편하잖아요. 근데 이거 식을 조금만 정리하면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. 저기가 피큐라고 하는 애 있죠. 걔네 두 개가 있습니다. 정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이 그냥 영이 되셔야 하고 이 뒤에 것도 영이 되시도록 피큐를 설정할 거야. 근데 이게 약간 믿음이 보여요. 이 Q로 묶으려면은 P 플러스 일은 얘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일이다. 약간 여기까지 정리가 될 거예요. 맞지? 그럼 될 수 있는 게 해봤자 이거밖에 없어. 일, 마이너스 일이냐, 마이너스 일이냐, 일, 요 두 가지밖에 없을 거예요. 일단 케이스가. 그래서 요 케이스 위에 걸로 정리했다 치면 Q가 일이 나왔다고 치면은 P 값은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요. 아래 값을 생각한다면 Q가 마이너스 일로 생각한다면 P는 영이에요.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랬을 때 여기가 영이 되셔야 되는 상황이니까 A라고 하는 값이 어떻게 되죠? 잠시만요. A가 P의 제곱 더하기 이 큐의 제곱 플러스 이 피니까 요거 위에 걸로 적용시켰다 치면은 사에서 더하기 이에 마이너스 사, 이 나오고요. 밑에 걸로 적용시켰다 치면은 영, 이거 영이고 영이고 이 나오는데, 예? 둘 다 이 나오네요. 둘 중 하나가 아닌 걸 고려하려고 했었는데, 네, 해서 A 값이 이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은 다른 근 하나 찾아야 되는군요. 하나가 더 있었어. 아니, 근데 그러면 있잖아. 저희 다 구한 거 같잖아요. 해봤자 이거 나왔을 때 성립하고 이거 나왔을 때 성립하는데 둘 다 이가 나왔을 거잖아. 맞지? 그러면은 이거 에이 이라고 잡고요. 처음에 근이 이걸 근이라면 얘를 반대편을 근이라 하면 될 건데, 그렇게 하면 그냥 답일 건데, 아, 피큐가 양이 아닌 정수라는 말이 깔려있군요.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얘가 첫 번째, 어? 양이 아닌 정수래요. 그럼 요거구나. 얘가 첫 번째 근을 넣었을 때고요. 얘가 다른 근일 거예요. 해봤자 그 두 개 넣어서 성립을 할 거니까 내가 굳이 계산까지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A와 다른 한 근의 합을 구했다고 친다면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, P가 어디예요? P가, 아, 잘못 썼구나. 음, 마이너스 이 더하기 그거니까, 아, 루트 이. 요것만 딱 나오겠네, 계산하면. 어.